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은 올뉴 케이 세븐이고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올뉴 케이 세븐도 요즘에 광량업 문의가 좀 늘어나고 있어요. 아무래도 차들이 이제 주행 거리가 좀 늘어나면서 라이트도 많이 어두워지고 교환 주기도 오고 있으니까 음, 문의가 좀 늘고 있는데, 네, 이 차도 안타깝게도 디쓰리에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네, 광량 업그레이드 필요합니다. 솔라룩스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으로 광량업 해볼게요. 자, 안전기는 기존 안전기랑 일 대일로 교환하면 되고요. 램프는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 네, 시인성 끝판왕 제품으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대체 얼마나 밝아지는지 궁금하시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운전석 먼저 저희가 광량 업그레이드 했고요. 조수석은 아직 사용하던 D3S 램프 그대로 둔 상태입니다. 밝기 비교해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겠죠? 흰색 저희가 블라인드에 이제 비춰서 밝기 비교해 드리는데, 제가 요 노출값을 좀 조절해 볼게요. 자, 이제 차이 느껴지시죠? 네, 지금 보시면 광 중심점이 요만하게 조그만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운전석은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죠. 밝기 차이가 엄청납니다. 이게 바로 네, D1S 광량업의 효과고요. 하이스트 비전은 이 정도까지 밝아지죠. 어, 엘이디보다 더 밝고요. 네, 뭐 디쓰리용 엘이디 이런 제품보다 일단 밝기도 더 밝고, 중요한 거는 그거는 검사가 안 되는 이제 불법 부착물이 되는데, 어, D1S 광량업은 다 이마크 인증이 받은 정상적인 HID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차량 검사까지 통과가 가능한 제품이죠. 자, 조수석까지 교환을 마쳤습니다. 네. 어, 밝아요. 네. 조수석, 아까 운전석 조수석 차이 보셨죠? 네, 지금은 이렇게 노출값 조절해도 운전석 조수석, 오히려 조수석이 더 밝아요. 지금 보니까. 네, 라이트 통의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같은 제품을 끼워도 통 상태가 어, 좌우를 하니까 이 정도 차이니까 아까 디쓰리가 대체 얼마나 어두웠는지 네, 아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올뉴 케이 세븐 HID 차량이 있고요. 엘이디 차량이 있어요. 음, 엘이디 같은 경우는 뭐 더 이상 손을 댈 수가 없게 만들어놔서 그냥 사용하셔야 되지만, 어, HID 옵션이 들어간 차량들은 광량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으니까 어둡게 타고 다니지 마시고요. 어, 훨씬 더 밝고 안전하게 야간 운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감사합니다.